안 가?
전사들은 멈추지 않습니다. 관객 여러분들을 향해 장면시연 시작!
아! 시간을 쏘아놓은 화살! 도착! 도착!
도착, 도착, 도착. 안녕. 이름이 뭐니?
낯을 많이 가려서요.
그럴 수 있죠. 난 원카라고 해. 아, 그나저나 남편이 먼저 차를 내온다고 예? 했는데 잠시만요. 윌리!
어, 확인합니다. 차가 끓고 있으니 기다릴 수 있도록 합니다. 알겠습니까?
아, 그럼 같이 음식을 내옵시다. 그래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
안녕! 내 이름은 다이애나야. 만나서 반가워. 넌 이름이 뭐야?
안.
아니요.
그래야 너 문재인이?
아니요. <laughs> 이름이 너무 예뻐서요. 안, 널 만나서 기뻐. 심심했거든.
어...
<laughs> 많이 과묵한 편인가 봐요.
안도 기쁘대.
식사하세요.
차리는 없지만 많이 먹을 수 있도록 합니다. 알겠습니까?
아, 차린 게 없다뇨.
농담입니다. 영국 죄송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아니 벌써.
그럼 저희는 이만.
얘들아, 산책이라도 다녀오면 어떠니?
어떤 아이인지 떠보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. 알겠습니까?
아! 그래 그래, 조심히 다녀오렴.
어, 메시 오빠가 많이 피곤해하는 것 같네요. 내가 그랬더라. 안? 놀고 나서 곧장 우리 집으로 바로 올 수 있지?
우리 집?
우리 집? 초록 지붕 집은 이제!
네! 우리 집으로 바로 갈 수 있어요! 오는 길에 전부 외웠어요!
어, 그래 그래라.
하하. 팔랑팔랑.
배꽃잎도 팔랑팔랑. 두 사람 떠밀리듯 집 안에서 밖으로. 두 사람은 걷습니다.
식사 시간 내내 맛있어요. 딱 한마디밖에 안 하던데. 너 엄청 과묵하구나.
과묵하다니, 내가 과묵하다니.
원래 그렇게 수줍음이 많아?
아, 말이라 아주머니가 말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말하고 싶어 죽겠네.
아니면 고아라서 그런가? 아, 너 낯가리는 성격이구나. 괜찮아. 우와, 예쁘다. 아, 이거 무슨 꽃이지? 어, 이거 무슨 꽃이더라?
아, 나 이 꽃 아는 건데, 아는 건데, 아는 건데. 상상이 없다면 사는 건 괴로울 거야. 아주머니가 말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이젠 괜찮을 거야. 그리고 난 말하지 않으면 죽고 말 거야.
백꽃이야! 백꽃의 꽃말은 온화한 애정, 위로, 위안. 백꽃은 화려하진 않지만 은은하게 사람들을 사로잡아. 바로 여기 멈춰서 너 정말 나도 백꽃을 좋아해. 말들만 가득하고 처음 이 동네 왔을 때 백꽃나무 숲을 봤어. 너무 예뻐. 숲에 이름도 붙여줬어. 환희, 하얀 길이. 아, 말의 이름 그들이야. 따닥따닥 말도 아주 잘해. 아주 생긴 건 그닥그닥이지만 그래도 아주 착한 말이야. 너한테도 소개해줄 처음으로 이 동네 와서 내 또래 친구를 만났는데 내가 좋아하는 꽃을 함께 볼 수 있어서 너무 기뻐. 아, 그리고 아까 너희 부모님이 다 주신 차 엄청 맛있었어. 음식도 고마워. 나 이런 대접은 처음 받아봐.
너 엄청 수다쟁이였구나.
그때 다람쥐 한 마리가 도토리를 안고 지나갑니다.
오, 다람쥐다.
아우.
다람쥐야, 다람쥐야, 너와 닮은 도토리를 안고 지나가는구나.
귀여워, 자꾸 소중해.
알아 알아 나도 알아.
아, 귀여워.
너무 사랑스러워, 다람쥐야.
알아 알아. 나 지금 바빠.
아, 귀여워.
어, 너희 집 말처럼, 아니 별처럼 다람쥐에게도 이름을 지어주자. 그래. 음, 서울특별시 종로구 대학로 팔각길 팔십 스튜디오 블루 어때?
좋은데? 아, 아니 나는 그냥 다람쥐인데.
아, 귀여워, 귀여워. 너무 너무 귀여워.
도토리를 두 개나 먹을 거니?
아, 안 줘.
어, 아니야 아니야. 우리 방금 식사를 하고 왔어.
아, 그래? 아니, 땅에 묻어서 저장할 거야. 이상하게 되게 많이 묻어두는데 난 매번 배가 고파. 아.
귀여워. 종로구 대학로 팔각길 팔십 스튜디오 블루야. 네가 심은 도토리는 나무가 되어서 더 많은 도토리로 돌아올 거야.
도토리 나무.
다람쥐는 그런 거 몰라. 나무가 다 자랄 때까지 못 살아.
아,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잘 가, 또 만나.
나랑 친구할래?
응, 좋아. 하나, 둘, 셋. 잘 가, 또 만나.
조심히 가세요.
사랑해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 메리 크리스마스.